안녕하세요. 네오패스에서 제공하는 쿼터 테스트 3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요, 어법상 자연스럽지 못한 것을 골라내는 건데, 자, 1번 같은 경우에 저희가 요 앞쪽에서 좀 답이 나왔어요. 첫 번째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은 패티가 여기 접속사가 나와 있으니까 뒤에 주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묶어 놓으면 되겠다. 그쵸? 패티가 자신의 삶을 살아가, 즉 생활을 하는데요. as로서 생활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the old woman, 자, 나이 많은 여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는데 생활하는 동안 사실 알고 보면 some of her young friends, 자, 그녀의 좀 나이 어린 친구들이 있나 봐요. 그 친구들이 그녀가 혼자 살아가니까, 나이 많은 여성으로 혼자 살아가니까 자, 걱정을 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때 걱정하다라는 표현 자체는요, worry about, worry about. 자, 이걸 갖다 굳이 수동태로 표현해서 그녀에 관해서 걱정하게 되어진다. 자, 주체가 달라진 거예요. 그렇죠. 걱정을 하는 사람이 앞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걱정을 받는 사람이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자, 능동의 개념이 돼야 되지 굳이 억지로 수동을 만들어줄 필요는 없다라는 거. 자, 그래서 답은 2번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4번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이 가목적어와 진목적어 구분이라는 거. 자, 요거 꼭 기억을 한번 해두시고 오형식에서요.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문법책에서 좀 더 보충하셔야 되는 거. 자, 요거 강조하고 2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인데 이게 대화체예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 아직 결혼 안 했지? 그랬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빌 결혼 안 한 거지, 그지? 어, 아니야. 그 사람 결혼했어. 자, 영어에서는 he is라고 그러면 결혼했다라는 능동의 개념으로 가야 되지. 야, 빌 결혼 안 했지? 어, 그래. 라고 했다고 그래서 결혼 안 한 게 아니라는 거. 긍정이면 긍정, 부정이면 부정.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Bill isn't married, is it? 빌 결혼 안 한 거지? Sure, he is. He is married. 아니, 결혼했어. What's his wife's name? 그럼 아내 이름이 뭐야? 그랬더니 Mary. 어, 아니 아니야. Gloria. 어, 이런 이런. 이름이 좀 입에서 나올랑 말랑한데 라고 하는 숙어 표현을 가지고 만든 문제라는 거 여기 알 수 있겠네요. 관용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It's on the tip of my tongue. tongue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표현도 좋아요. Will come to you. 너한테 기억이 날 거야. 너한테 다가올 거야. 기억이 날 거야. 자, 요 표현까지 챙기시고요. 답은 바로 tongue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빈칸에 나올 내용인데요. 일본의 교과서 조작 같은 거, 그 역사 왜곡 같은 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빈칸에 들어갈 내용이니까요. 앞을 좀 읽다가 여러분들이 요 문맥상 가장 적절한 표현을 앞뒤 좀 고려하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기간 되고 있는 논쟁이에요. 일본의 중학교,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 누구 사이의 논쟁이냐? 바로 서울과 도쿄, 즉 한국과 일본이라는 거죠. 이러한 논쟁은 계속될 겁니다. 자, 더 커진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자, 뭐가 이렇게 결여되냐면 진실성. 누가 진실성이? 당연히 일본 애들이 진실성이 부재해가지고 좀 더 이러한 논쟁들은 더 커질 것입니다. 자, 그리고 출판사가 나왔네요. 어디 출판사겠어요? 당연히 가장 논란이 되는 출판사인데 8개 교과서 중에서요. 얘네는 approved, 누구에 의해서 승인되냐면 일본 교육부 장관에 의해서 승인, 요까지 주어가 되겠네요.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얘네들이 그래도 자발적으로 뭐 했냐면 offered, 제공을 했습니다. To make. 자, 근데 이게 문제네요. 부분적인 뭐라는 거예요? 수정을 하는 거예요. 자, 부분적으로 수정한다고 그래서 그 자체가 잘못된 게 고쳐지는 건 아니잖아요. 자, 이러한 어떤 자발적인 제안이 오히려 더 뭐 했겠어요? 그렇죠. 많은 한국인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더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답이 몇 번일까요? 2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지네가 하긴 했지만 사실은 그 수정이 온전한 수정이 아니라 부분적인 수정이니까 여전히 역사 왜곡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노를 완전히 제거했다, 많이 제거했다, 자, 이런 거는 문맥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글에 등장하는 여성의 심경. My first victim, 나의 첫 번째 희생당한 사람은 여성이다. 희생자라는 느낌에서 이 여성의 심정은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백인인데다가 옷도 잘 입고 그리고 아마도 20대 초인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거죠. I came upon her. 나는 그녀를 만났는데 her late one. 자, 늦게네요. 그쵸? 그녀를 만났는데 late one evening, 저녁 늦은 시간에 우연히 마주쳤다는 거. Come upon이라는 거. 우연히 마주치다. 자, 아무도 없는 황량한 거리. 자, 그러면 아무도 없는 거리에 여자가 이 나와 마주치는 상황이에요. 모르는 사람과 in Hyde Park, 하이드 파크에서 이제 마주치는 거예요. 내가 자, 방향을 선회하는데 어디 쪽으로 하냐면 자, 길이에요. 길대로 그녀 뒤쪽의 길로 내가 방향을 선회했어요. 즉 그쪽 뒤에 있는 거야.
자, 그녀는 cast back. 자, 던졌습니다. 걱정스러운, 여기 나왔다. 걱정스러운 눈빛을 던졌다. 자, 이제 심경이 어떻겠어요? 굉장히 두렵고 겁난다라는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나라는 젊은 흑인 남자가 키도 엄청 떡대도 broad, 떡대도 크고 키도 커요. 자, 그리고 뭐도 있는 거야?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흑인의 어떤 특징들을 이제 설명한 다음에 자, 이러한 것들은 seemed 보였습니다. 아주 위협적일 정도로 내가 가까이 보였다. 자, 이 여성은 지금 어떤 느낌이 될지 당연히 이제 두려운 거죠. After a few more quick glimpses. 자, 몇 번 더 재빨리 돌아본 후에 그녀가 picked up her pace. Picked up, picked up이라는 건 여러분들 속도 같은 걸 갖다가 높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속도를 낸 다음에 몇 초 안에 disappeared, 사라졌습니다. Into the cross street. 자, 건너편 거리로 사라졌습니다. 자, 당연히 그 심정은 무섭다, 두렵다. 몇 번이 답이 되겠어요? 1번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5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내용과 일치하는 걸 고르시오 하는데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자, 지속적으로 자, 좋은 사람들을 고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제 retire 하거나 이제 관두는 사람들을 갖다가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런 사람들을 대체할 사람들을 계속 골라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런 이런 상황에서 after management, 자, 이런 경영진에서 determined, 결심을 했어요. 무슨 결심했냐? 기업의 목표와 그리고 포지션, 필요되는 포지션의 어떤 특징 같은 건 다 결심을 했어요. 그러면 바로 인사과에서 personnel department, 인사과에서 적절한 사람을 갖다가 찾아서 뭐 하는 거예요? 채워 넣어야 되는 거죠. Those positions. 그러한 어떤 직책의 사람들을 채워 넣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에 따라서 이 경영진의 정책과 그 내가 지금 필요한 위치의 성격에 따라서 이 고용은 may be done 되는데 자, 내적으로도 되고 외적으로, 즉 회사 내에서도 뽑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회사 외에서도 사람들을 뭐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내적 고용과 그 다음에 외적 고용의 어떤 특징 같은 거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과 가장 일치하는 거. 자, 선택지 1번 볼게요. 인사과는 사람을 모집합니다. 맞는 거네요. 그쵸? 자, 외적 고용과 내적 고용 중에 어느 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어떤 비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좋은 기업 전략이 된다. 자, 일꾼들을 자주, 일하는 사람들을 자주 바꾸는 거, 이건 오히려 효율성은 떨어지겠죠. 사람을 좀 오래 써야지만 뭐 기존에 이제 일을 배운 다음에 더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거니까. 자, 그 다음에 한 회사의 목표는 그리고 포지션은 이 personnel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회사의 경영진에 의해서 된 다음에 인사과가 뽑는다고 그랬으니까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항상 여러분들 먼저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간략하게 아, 요런 내용을 요렇게 접근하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 답안지가 꼼꼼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단어 하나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여러분들 시험 보기 전까지 최선을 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